Missing someone. Missing someone. Missing someone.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. Love with how much you miss her. And you miss her. And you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거 아직 술 덜 깬 거 아니고 이갈이 메이크업 한 거예요. 술 덜 깬 거 맞고요. <laughs> 저는 술 덜 깼지만 오늘 평창으로 갑니다. 올 겨울에 눈이 많이 안 왔잖아요. 그래서 대관령 삼양목장이 막 눈 막 쌓여있고 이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가보려고요. 그러면 가서 예쁜 거 많이 보여드릴게요. 좀만 기다리세요. 안녕!
6.5 hours later.
너무 예쁜걸? 무서운걸? 이거 사진 찍자. 와, 그림자 져서 완전 예뻐. 너무 예뻐! 하나, 여기가 바람의 언덕. 가봅시다. 눈길이다, 눈길. 얼음길. 오! 전혀 뽀드득 뽀드득 안 해. 얼었어. 와, 진짜 절경이다, 절경.
개멋져.
평일인데 은근 사람이 많네. 가족 단위로 많이 오나 봐요. 겉옷을 안 입었는데 하나도 안 추워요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완전 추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추워서 지금 귀도리가 솔직히 필요는 없는데 그냥 뭐랄까? 패션? <laughs> 뜨거울 것 같아. 속이 꽉 찼어. 꽉 찼어. 되게 맛있어. 갑자기 그 노래 생각난다. 속 꽉 찬 남자 99.9. <laughs> 바다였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.
카페가 엄청 커.
이렇게 예쁘게 트리도 해놨고 3층으로 올라가면은 그 유명한 천국의 계단이 있다고 해요. 3층은 좀 이따 가볼게요. 지금 카페 곳이라는 곳에 왔는데 완전 ocean view고 통유리고 여기가 천국의 계단으로 되게 유명하다 그래요. 그래서 지금 2층에 와서 앉았는데 지금 3층에 그 천국의 계단에 줄이 많은지 친구가 보러 갔어요. 나 찍고 싶다. 3층 가고 있어요. 우와. 오! View 보여요? 진짜 완전 이쁘죠? 헉, 세상에. 우와. 저런 식으로 계단에서 찍는 건가 봐요. 3층에 다녀왔는데 인생샷 명소긴 하더라고요. 올라가려고 했는데 계단 안에가 이제 뻥뻥 뚫려 있어가지고 저 고소공포증이거든요. 그래서 끝까지는 못 올라갔는데 끝까지 올라갔던 사람의 말로 얘기를 하면은 밑에가 투명하다고 뚫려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우, 나 절대 못 올라갈걸? 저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아마 못 올라가시지 않을까. 전 중간까지밖에 못 갔어요. 예, 근데 진짜 좋네요. 다 통유리로 돼 있어서 죄다 다 ocean view고 카페도 되게 넓어서 앉을 자리도 넉넉하고, 물론 주말에 오면은 저 천국의 계단에서 사진 찍는 거는 진짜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천국의 계단. 이게 밑에가 안 보이니까 더 올라갈 수 있네. 오! <laughs> 여기 못 가겠다. <laughs> 어떡해.